이렇게 되면은 마지막 남은 게 위치 대 로얄. 아까 위치 졸업 못 시킨 게 정말 안타깝겠네요.
그렇습니다.
역대급이었었거든요. 사실 라세의 위치는 정말 역대급이었는데 그 역대를 뛰어넘는 legend of legend 뱀파이어한테 졌어요.
네. 자, 과연 Tsubaki 선수의 로얄이 이번 대회 최고의 1tier deck으로 떠오르고 있는 1tier 리더로 떠오르고 있는 로얄이 어떠한 경기를 보여주게 될지 마지막 한 세트 남았습니다. HANWOOHYEON 선수와 만나게 될 그 선수가 과연 누구일지 마지막 세트로 함께 모시겠습니다.
봐주지 않을 테니 각오해.
아, Tsubaki 성공?
야, 성공
각오하십시오.
네.
로얄이고 게다가 로얄이 위치에게 강한 모습을 요즘 보여주는 면이 뭐냐면 잠복. 그 저번에 곰보트레이 선수가 보여줬던 잠복을 잘 활용하면은 야, 쌍검사까지 잡혔어요.
네. 와, 131 Tsubaki.
야, 아 근데 Rasse 선수도 잘 잡혔어요.
그렇습니다. 지에비 닌도 나왔습니다. 클락까지요. 역시 마지막 세트.
네.
야, 장난 아니에요. 쉽게 안 가요.
네.
이렇게 나왔다고 하면은 저는 위치가 뭐 앞으로 핸드에 따라 다르겠습니다만 좀 더 좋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지혜빛과 인도 이 콤보가 언제나 뭐 옳지 않았던 적이 없었거든요.
그렇죠.
정말 초창기 막 초월 위치부터 해서 결국 위치는 핸들을 좀 돌려야 되는 그런 직업군이고,
자, 지에비.
자, 코스트 쌓일 만큼 쌓이고요.
자, 골렘 연성까지 두 장 잡혔습니다.
이게 일단 성공에 저기 있는 쌍검사가 나오면 2D는 확정이기 때문에 세리아까지 계속해서 템포 늘려주고요.
여기선 제가 지휘하겠습니다. 이럴 수는.
위치랑 싸우다가 인도 돌리면 되게 짜증나요.
아하.
예.
인도 아주 좋아요.
이거는 골렘 연성을 아마 그냥 써놓지 않을까.
지혜비.
그래서 스펠 부스트 3을 만들어 놓고 아이테르가 이제 3PP에 가장 좀 예측되는 플레이기 때문에 나오면은 바로 또 휘몰아치는 바람.
네. 자, 양쪽 모두 낼 수 있는 최선의 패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하얀 날개 빛이 천벌을 내릴 것입니다.
예, 맞습니다. 지금 다음 턴도 Rasse 선수가 할 게 준비되어 있고요.
전진합니다. 이럴 수는.
성공으로서 낼 수 있는 저기 있는 기계화 포병도 준비되어 있고 서로 간에 할 수 있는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어요.
자, 드로우 수단이 꽤 많은데요, Rasse 선수.
좀 선고 지금부터 선고 스택 쌓아 올려놓는 거 좋죠.
바람도 4데미지.
자, 이제 버텨야 되겠죠?
모두가 기다리는 곳으로.
여기서 이득 교환을 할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득 교환 해주네요.
네. 아 이거 지금까지 뭐 로얄이 되게 잘 달린 거 맞는데 쌍인도의 선고면은 위치가 전 충분히 좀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대합니다.
그렇습니다. 가뜩이나 진화 턴이거든요.
전진합니다.
게다가 중요한 거는 지금 Tsubaki 선수가 리더에게 압박을 많이 들어갔는데 리오드가 잡히지 않았어요. 리오드가 조금 잡혀가지고 잠복을 활용해 준다고 한다면 Tsubaki 선수 좀 더 유리하게 이끌어 나갈 수 있거든요.
그렇네요. 자, 인도까지 뭐가 나오나요? 와,
3인도.
아, 장난 아니에요 지금.
지혜빛의 3인도 나왔습니다.
플락.
자, 인도는
자, 조금만 더 시련을 견뎌내면 됩니다.
승부를 내주겠어.
위치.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무한드로 추가 데미지 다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죠. 거기에 더하여 선고 스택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
묘책에 당했습니다.
맞습니다.
사격 중지!
자, 여기서 로얄도 2에 디질세라 리샤 쌍검사 콤보 가죠.
리오도 나왔어요.
어둠을 밝힐 용기의 빛!
말 그대로 속도 싸움이 됐습니다.
절망을 가리고 앞으로! 부탁이야!
자, 이 리샤를 잡을 게 있어야 있는가?
리샤, 내 힘을 써!
예. 진리의 수법 뭐 리샤로 쳤으니까
자, 네, 바로 달릴 준비하고 있죠. Tsubaki 남은 체력 13이에요.
승부를 내겠습니다.
위치.
많은 압박이 들어갔어요. 위치도 잘 나왔는데 지금 너무 압박이 체력이 많이 들어왔어요.
딜드 모드 공격.
예, 좀 많이 아프긴 해요.
네. 자, 아무리 3인도가 됐든 GABC 계속 들어오게 됐든 버텨의 의미가 있죠.
마치 여기서 테트라 아, 예.
선고 둘.
아하.
아!
자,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Rasse 선수.
이러면 코스트 고민 잘해야 돼요. 저기 있는 지혜의 빛을 써가지고 이제 엘레노 하나, 테트라 하나 노릴지 아니면 지금 여기서 정리하는 길을 택할지.
지금 근데 진리의 술법을 쓸 방향조차 고민을 해야 되는 게 3-3에 쓰고 마법 화살을 뽑는다 이런 가능성도 있기는 했는데
포기하지 않는 한
아!
자, 답답해지고 있습니다. Rasse.
아하,
아이고.
아하.
인간이 마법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
자, 솔로몬.
진화해서 잡기까지 하면은 1, 2, 3딜에 랜슬롯 3,
각오는 되었으려나?
끊임없이
네, 이거 버틸 수
5, 7
어찌하겠느냐?
있는 한 턴은 더 버틸 수 있겠죠?
메모리 초과.
랜슬로 3데미지.
바로 끝나나요? 5데미지.
이러면은
3, 3, 3, 6, 8. 네, 3,
바로
대각이죠.
6, 8.
끝나네요.
예.
야,
야, 이렇게 바로.
아, 저 선고가 엄청 많이 먹었는데.
각오는 되셨습니까?
네, 와, 선고 뭐 3인도 나오고 뭐 하고 해도 결국 로얄의 이 달리는 질주 본능을 막을 수 없는 건가요?
어그로 같이 폭풍처럼 밀어쳐서
공
네.
5코스트에 끝내버렸어요.
자, Tsubaki 선수의 로얄이 3대2 스코어로 승리를 거머쥐면서 결승 진출을 성공합니다.
야, 진짜 Tsubaki 선수 그 많은 섀도우버스 회원분들이 유저분들이 Tsubaki 선수가 우승할 것 같다. 그 눈길은 틀리지 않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정말 잘해요.
Tsubaki 선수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결승에 올라갔고, 반대로 Rasse 선수도 너무 아쉬운 경기 하지만 잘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Rasse 선수가 실수가 있는 게 아니었어요. 단지 약간의 상대보다 그 1데미지 1heal 차이 때문에 아쉽게 진 것도 있었고 핸드도 정말 잘 나왔는데 Tsubaki 선수가 약간 더 운이 좋았을 뿐이었습니다.
네, 자, 이러면 결승에 올라간 Tsubaki 선수의 인터뷰를 안 들어볼 수 없겠죠. 마스카에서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 대표 자리를 걸고 펼쳐지는 섀도우버스 코리아 오픈 2019 그 마지막 결승 진출자 Tsubaki 선수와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subaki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모두 너무 감사드리고 기쁘다고밖에 표현할 수 없습니다.
Tsubaki 선수가 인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공식 카페에서 뽑힌 우승 후보 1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제가 사실 그렇게 많은 분의 응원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기 때문에 굉장히 보답하고자 열심히 응원하는 모습 결승에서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경기를 함에 있어서 그렇다면은 그렇게 뭐 보답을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본인의 플레이에 만족하시나요?
사실 첫 경기에서 확률이 높은 수를 두었는데 오히려 그 확률 높은 수가 안 좋은 수가 되어서 뭔가 조금 실수를 한 것 같아서 그 다음 경기에 많이 영향이 있던 것 같은데 어쩌다 보니까 계속 오른손으로 좋은 카드가 뽑혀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이번 판은 뭔가 운이 더 강했던 것 같지만 다음번에는 물론 운이 좋으면은 굉장히 좋겠지만 운이 따르지 않더라도 그거를 판단으로 극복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결승전 상대로 한우현 선수를 만나게 됐어요. 한우현 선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사실 8강에서 한 번 만났잖아요.
네네.
그때는 사실 첫 경기에서 로얄 미러를 해서 이겨서 쉽게 가겠지, 승자조로 가겠지라는 생각이 있는데 너무 자만했던지 비숍이 2연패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를 설욕하고자 결승전에서는 꼭 복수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결승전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누가 나오든 어떤 직업이 나오든 꼭 이겨서 한국 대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Tsubaki 선수였습니다.
네, 다나카로 끝나는 아주 매력적인 인터뷰 한번 잘 들어보았습니다.
<laughs> 예, 그 Tsubaki 선수 아까 한국 대표가 꼭 되게로 하겠습니다.
네,
그 바람이 꼭 이루어지면 좋겠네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의 경기 결과인데요. 한우현 선수가 SINA 선수를 꺾고 결승, 그리고 Tsubaki 선수가 Rasse 선수를 꺾고 결승에 올라갔습니다. 아, 정말 좋은 경기, 멋진 경기가 많이 나온 오늘의 4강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예, 아무래도 Tsubaki 선수하고 Rasse 선수의 경기는 서로 간에 되게 보여줄 수 있는 걸 모두 다 보여준 만큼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뻥 뚫린, 가슴 뻥 뚫리는 경기를 보여주지 않았나 싶어요.
네.
네, 아 저는 너무 아쉬워요.
왜요?
4강, 8강에 비해서 4강에서 보는 재미가 저는 한 4-5배 올랐다고 생각을 하는데 진짜 재밌으려고 그러는데 벌써 결승이에요.
와, 그러니까요.
연장 방송했으면 좋겠거든요.
네.
야,
또 그만큼 이제 또 많은 분들이 성원해 주시고 하면 더욱더 규모가 커질 수도 있고 하는 거니까요.
그렇죠. 맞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여해 주시고 하시면 섀도우버스에서 규모가 커지고 더 좋은 대회로 발전할 수 있도록 그런 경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과연 결승에 어떠한 그 경기가 나오게 될지. 그럼 저희가 결승전과 3, 4위전의 일정을 안 볼 수가 없는데 그 전에 또 사이게임즈가 결승전 그냥 넘어가지 않아요.
야,
네, 결승전에도 역시나 푸짐한 관람객 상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결승전은 직관 일단 가능하고요.
그렇죠?
제13탄 신규 카드팩 티켓 5장, 그리고 섀도우버스 굿즈 세트, 포르테 피규어.
와!
아,
아, 탐나는데요, 포르테.
네.
사실 제가 그 피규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포르테 피규어를 본 적이 있어요.
네.
일본에 가가지고 굉장히 가격이 비싸요.
아, 그래요? 어떤가요? 오.
가격이 비싸고 잘 만들어져 있고 아주 좋은 피규어인데, 야, 이걸 또 이제 한 분에게 또 결승전에 오신 분에게,
아니, 보기만 해도 퀄리티가 또 완전 다르거든요.
네. 저희가 딱 사진으로만 지금 접하고 있지만 실물을 보면 또 느낌이 확 다를 수 있거든요.
네, 저게 또 이제 구하기가 힘들어요.
네.
보면은 그 일본 매장에도 잘 보이지 않는 피규어인데 여기에 또 이렇게 주네요.
네. 또 뿐만 아니라 오시는 모든 분들에게 뭐 다과라든지 또 음료 이런 것들을 제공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과연 월드 그랑프리 대표가 누가 될지 지켜봐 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예예.
아, 언제 봐도 정말 잘 나왔네요. 자, 그리고 3, 4위전과 결승전의 일정입니다.
예.
돌아오는 토요일 오후 5시 VSG 아레나 이곳에서 현장 진행이 되겠고요. 시나 선수와 라 선수의 3, 4위전을 시작으로 HANWOOHYEON 선수와 Tsubaki 선수의 결승전으로 이어지는 BO5예요.
시간이 7시가 아니라 오후 5시라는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VSG 아레나는 선릉역 근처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돌아오는 토요일이에요. 뭐 다음 주가 아니라 바로 5일 후에 열릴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정 착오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아,
또 현장에 찾아오기가 워낙 또 수월하고 또 주말이다 보면은 이 강남 쪽이 굉장히 한산해지거든요.
예. 아, 그렇습니다. 강남 쪽이 한산이죠, 주말에?
이쪽이 아무래도 좀 번화가 직장들이 많기 때문에 강남역이랑은 좀 달라요.
아, 그러네요. 맞네요, 맞네요, 맞네요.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뭐 길거리에 사람도 많이 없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하게.
예. 예. 차도 막히지 않고.
그렇습니다. 차가 안 막혀요. 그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아, 좋네요, 좋네요. 서울에서 또 차 안 막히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시면 또 고인규 해설도 만나볼 수 있고 최근에 고인규 해설 팬이 굉장히 많이 늘었더라고요.
또 이제 이제 제가 처음 듣는 그런 소식이고 이제 한번 역습을 가해 보신 것 같은데 전혀 안 먹히고요. 일단 마스카 해설의 어떤 그 쌓인 거 실제로 저희가 예전에 중계를 같이 했을 때는 말이죠.
예.
마스카 해설을 실제로 보기 위해서 여성 팬분들이 오셔서
예. 야, 정말 마스카에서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많다는 게 사실이에요.
네, 만약 현장에 여성 팬분들이 오시면 마스카 해설을 보기 위해서 온 거다.
아, 정말 인기가 많아요. 마스카 해설의 마성의 매력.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laughs>
부정은 하지 않겠습니다.
자기가 말하고 웃는 게 정말 좀 재밌는 그런 <laughs> 상황인데 여튼 저희 마무리해야 되니까
네.
예.
네, 또 끝으로 오늘 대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이야기였을까요?
오늘 대회는 이제 4강전을 보면서 이게 진짜 섀도우버스다.
네.
선수들이 카드를 뽑는 능력부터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정도였었고 그리고 뽑은 카드를 동원해서 활용하는 능력까지 모든 걸 다 보여준 그런 4강전이었던 것 같은데 이걸 뛰어넘는 결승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너겟에서는 어떻게 보셨나요?
이게 또 섀도우버스가 옛날에도 그랬지만 요즘에는 좀 이렇게 여러 가지 방식으로 좀 이렇게 유동성 있게 플레이하는 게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네.
근데 선수들이 실수 없이 보여줄 수 있는 되게 최대한 파워를 보여주면서 그런 멋진 경기 보여준 거 굉장히 만족스러운 경기였습니다.
네, 저 역시도 굉장히 오늘 경기 유심히 잘 지켜봤는데 재밌는 경기가 나온 거란 생각이 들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해드린 경기는 모두 끝이 났습니다. 돌아오는 토요일 한국 대표가 결정되는 경기인 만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돌아오는 토요일 오후 5시 이곳 VSG 아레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마스카 그리고 너게, 저는 고인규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